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토요일 현재 아홉 시 오십육 분, 여기는 어, 북한산성의 우이동 쪽 소귀천입니다. 소귀천, 소귀천, 소귀처럼 생겼다 이런 하천이 그렇게 소귀처럼 이렇게 울렁불뚱하게 간다 그래서 소귀천입니다. 이 소귀천의 위치는 어, 북한산성의 대동문, 대동문을 저쪽 산성탐방지원센터 북한산 정문에서 올라와 가지고 그 대동문을 지나게 되면 바로 여기가 소귀천에서 이어지고, 그걸 이 소귀천을 해서 쭉 따라 나가게 되면 우이동이 나오는 겁니다. 우이동이. 그러는데 이 소귀천이 하도 그 물도 맑고 유명해 가지고 이름도 참 그 특이하고 그래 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이 소귀천은 아, 연중 말, 맑은 시냇물이 흐르고 저쪽에 그, 어, 산성 이 산 너머 어, 북한천, 북한천 같이 아주 그 물이 항상 마르게 흐르는데 여기는 반대로 어, 흘러가는 물이 우이동 쪽으로 흘러간다는 겁니다. 우이동으로 흘러가가지고 저쪽에 그 미아리 그쪽으로 해가지고 중량천으로 흘러나가는 코스입니다. 이, 이 소귀천 물이. 그리고 특, 물이 특히나 맑고 아주 그 지금 보시다시피 이 소귀천이 전부 다 숲에, 숲에 가려져 있어 가지고 컴컴할 정도인 것입니다. 제대로 돌아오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는 지금 그 오늘 그 토요일 날 어, 아침 여섯 시에 들머리를 해가지고 지금 북한산을 넘어가지고 그 대동문을 지나서 지금 그 우이동 쪽으로 가는데 이, 이 소귀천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. 소귀천이. 소귀천, 소귀천을 따라서 따라 내려가게 되면 우이동이 나오게 되고 도선소가 나오게 되고 큰 그 물, 물줄기를 만나게 되고 그것이 모여가지고 중량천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 소귀, 소귀천이라는 그 이름은 소귀같이 생, 그 소귀같이 그 개천이 하천이 천이 그렇게 생겨 꾸불꾸불하게 내려간다 그래서 소귀천이라고 하는 거 아주 그, 그 재미있는 이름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소귀천을 계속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저쪽에 북한 백운대, 여기 도, 우이동에서 백운대로 올라가는 도선사 쪽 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.
이렇게 이 소귀천은 전부 다 이렇게 남이 숲, 숲에 가려져 있어 가지고 아주 시-, 우거진, 너무 그, 산, 나무 숲이 우거져 가지고 이 개천이, 이 계곡, 계곡이 불, 보이지가 않습니다. 바로 저렇게 이렇게 나무가 많고 전부 다 그, 어, 나무하고 숲에 뒤어써 가지고 햇빛이 보이지 않을 정도인 것입니다. 거기를 이 소귀천이 흘러나가는 것이 흘러 저쪽으로 우이동 쪽으로. 그래가지고 이런 현상에 이렇게 이 길을 가게 되면은 피톤치드는 물론 이런 그런 그 알지도 모르는 아름다운 이런 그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그 산소 내지는 좋은 영향을 마시기 때문에 우리 내 몸에서 엔돌핀이 아주 철철 푹푹 아주 솟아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좋은 것입니다. 이렇게 사람도 이게 그럼 우이동 쪽에서는 이 길이 무엇이냐면은 우이동 쪽에서는 그 우이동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도선사 쪽으로, 대구서 도선사 쪽으로 가는 거는 백운대로 직선 코스고, 거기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대동문으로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이 대동문으로 가는 코스인 것입니다. 대동문으로 가는 코스의 그 계곡을 따라 올라가는 게 이게 소귀천인 것입니다. 소귀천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, 아, 열 시 현재, 아, 여기는, 아, 북한산성 우, 소귀천, 소귀천, 소귀천입니다. 지금 소귀천을 갖다가 따라서, 어, 대동문을 지나가지고 여기 소귀천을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. 소귀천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는, 아, 자기 몸 지킴, 자기 몸 건강 관리를 목적으로 운영, 운영되는 유튜브로서 이렇게 아주 실록이 좋고 실록 속으로 다 흐르는, 음, 계곡물을 따라서, 어, 내려가면서 그런 그 자기의 몸을 수양하는 그런 유튜브인 것입니다.
근데 지금 저 뭐야 그
그래가지고 너무 숲이 우거져 아름답게 우거가지고 옆에 있는 그 노인분들도 이렇게 그, 어, 음다리, 음다리에 앉아서 담놈을 즐기고 담론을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.
근데 이제 이런 그 등산이 예, 아주 그 자기 몸 건강 관리하고 몸 지킴 하는데 굉장히 유용, 유용하고 굉장히 좋지만은 항상 그런 그 안전 요소, 돌바닥에 돌뿌리, 그렇지 않으면 나무뿌리에 걸려서 넘어지고 어, 바위 그런 데 미끄러져 가지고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잘 조심해 가지고 등산을 해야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. 제자리로 돌아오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수는 지금 소귀천, 이 소귀천을 따라 내려가게 되면은 우이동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어 제가 올해 에, 봄 들어서 칠십오 세인데 몸 건강 지킴, 몸 건강 관리를 하는데 나의 고하 연령에 관계없이 에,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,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우이동 소귀천입니다. 소귀천.